안녕. 여러분, 오늘은 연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. 오늘 좀 순하고 연하고 음영감이 짙지 않은 맑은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봤어요. 이제 여름이 다가올수록 너무 무거운 색조보다는 최대한 라이트하고 가벼운 무드의 메이크업들이 잘 어울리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여름에 하기 좋은 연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. 저번에 그 노 아이라인 메이크업 때 저는 그게 되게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버릴까 말까 고민을 했던 영상이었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은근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좀 연한 느낌의 메이크업을 훨씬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완전 각 잡고 할 건 다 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땐 연해 보이는 느낌의 메이크업을 해봤거든요. 그러니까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게요. 오늘은 스킨케어부터 해줄 거예요. MEDIHEAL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패드. 이걸로 피부결을 한번 싹 정돈해줄게요. 한번 싹 말려주고, 그리고 요즘에 진짜 진짜 잘 쓰는 앰플 ANUA 피디알엔 히알루론산 캡슐백 세럼. 여러분 이거 진짜 좋아요. 이거 알려드리려고 오늘은 스킨케어부터 하는 겁니다. 피부가 약간 쫀쫀하게 싹 마무리되는 느낌? 그리고 선크림! GOODAL 맑은 어성초 진정수분 선크림. 사실 화장하고 나갈 때는 없는데 요즘에 이렇게 매일매일 밖에 나가지 않아도 선크림을 집에서 그냥 바르고 있는 걸 습관으로 들여보려고 노력 중이에요. 그래서 그냥 스킨케어처럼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선크림까지가 내 기초다 <laughs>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집에 있는 날에도 매일매일 선크림을 좀 의식적으로 바르려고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어디서 봤는데 맑은 날에만 자외선이 있는 게 아니래요. 흐린 날에도 자외선이 엄청 높다고 하더라고요. 그 약간 피부에 화상을 일으키는 자외선, 그러니까 살이 타는 자외선이랑 이런 기미나 잡티를 일으키는 자외선이랑 좀 다른데 그게 흐린 날에는 더 강해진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흐린 날에도 자외선을 발라야 된대요. 그거 보고 약간 충격 먹어가지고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자외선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매일매일 선크림을 발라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나갈 땐 없지만 그냥 발라줬어요. 그리고 오늘 쿠션은 NAMING 레이어드 핏 쿠션 이십일 와이 써줄게요. 음, 너무 많이 찍었다.
양이 좀 많은디? 빠르게 그냥 펴발라줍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있는 요거는 멍이 아니라 알레르기 자국입니다. 이게 제가 예전에 여러 번 말을 했었는데 영상에서 최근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가끔 가다가 이렇게 메이크업 영상 찍을 때 쌩얼이 보이면 요거를 좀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음, 누구한테 약간 얻어맞은 위치이긴 한데 <laughs> 멍 자국은 아니고 제가 한 일 년 전부터 약물 알러지가 생겼는데 약을 잘못 먹으면 얼굴이 이렇게 울긋불긋 부어요. 근데 이 요게 알레르기가 올라오는 부분이에요. 이렇게 살짝씩 톤이 좀 어두운 부분들이 있어요, 얼굴에. 그게 다 알레르기가 올라왔던 부분들이에요. 이게 이렇게 색소 침착으로 남았더라고요. 제가 알레르기 올라올 때 좀 심하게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막 엄청 부어서 병원 가가지고 급하게 주사 맞고 깔아앉히고 그랬는데 제때 주사를 못 맞으면 이렇게 흉터로 남아가지고 이렇게 흔적이 생겨버렸습니다. 그리고 목이랑 얼굴이랑 좀 차이가 생기잖아요? 그거를 요거 ITSSKIN 퓨어 크림 요걸로 톤을 맞춰줄게요. 이렇게 대충 발라놓고 이런 좀 커다란 퍼프 이걸로 펴발라줍니다. 요게 이렇게 커가지고 저는 항상 바디용으로 쓰고 있어요. 스튜디오 일칠칠 거거든요? 한창 예전에 이런 대왕 퍼프 유행해가지고 많이 들어왔는데 바디용으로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어요. 이렇게 목이랑 톤 맞춰주고 이거 ABOUT TONE 컨실러 이십이 호 아이보리 알레르기 자국이랑 입 주변 그리고 다크서클까지 가려줍니다. 오늘 화장을 연하게 할 건데 그래도 베이스는 깔끔해야 예쁘니까 컨실러까지는 꼼꼼하게 해줄게요. 배고파요, 여러분. 밥을 먹었는데도 이렇게 허기가 지는 건지. 요즘에 뒤돌아서면 배고프고 뒤돌아서면 배고프고 <laughs> 진짜 하루에 한 세네 끼는 먹는 것 같아요. 살찌려고 그러나 봐. 그냥 남은 걸로 이마도 한번 두드려주고. 눈썹은 DEAR.A 브로우 펜슬 이 호 피넛 브라운 요거 써줄게요. 요즘에 완전 빠진 브로우 펜슬입니다. 제가 원래 주기적으로 눈썹 탈색을 해주는데 지금 눈썹 탈색을 안 한 지 꽤 오래됐거든요? 급한 대로 눈썹 숱을 좀 쳤어요. 중간중간 좀 뽑았는데 그 이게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조만간 뿌리 염색하러 미용실 가야 되는데 갈 때 해야겠어요. 여러분 그리고 이 브로우 펜슬 진짜 좋답니다. 진짜 연하고 너무 좋아. 이렇게 눈썹까지 해주고 아이 메이크업을 바로 해줄게요. 오늘 쓸 팔레트는 투에이엔 십이 호 버블검입니다. 약간 피치빛이 도는 핑크피치 느낌? 좀 화사하게 연하게 깔아볼 거예요. 일단 여기에 요거랑 요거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연하게 한 겹 깔아줄게요.
살짝만 물들듯이 넣어줍니다. 요것만 따로 묻혀서 언더도 넣어줄게요. 언더에는 좀 더 붉은기가 들어가는 게 이쁘니까 이렇게 언더 해주면서 언더랑 같은 컬러로 뒤 살짝만 막아줄게요. 섀도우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끝내고 여기에 진짜 연한 브라운 이 컬러를 붙여서 애교살만 좀 잡아줄게요. 여기 눈 밑에 살짝 트여주고 뒤트임만 해줍니다. 이렇게 하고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COLORGRAM 음영창조 라이너 구 호 삼십 퍼센트 썬 브라운 이거 써줄게요. 진짜 연한 물 많이 빠진 브라운 컬러거든요. 티가 많이 안 나는 컬러라서 좀 자연스러운 아이라인 그릴 때 좋아요. 그리고 이게 되게 연하니까 이렇게 그리다가 삐끗해도 티가 잘 안 나요. 그래서 그냥 막 여러 겹 덧바르기에 좋은? 그리고 여기 앞에만 한번 싹 잡아줄게요. 저는 여기 앞을 잡아줘야 눈 모양이 좀 예뻐 보여서 이렇게 그려주고 아까 여기에 이거, 이거를 다시 묻혀서 아이라인 경계를 좀 풀어줄게요. 이 팔레트에 들어있는 음영 컬러가 되게 연해가지고 진하게 발색이 안 올라와서 좋은 것 같아요. 안 진하죠? <laughs> 진해질까봐 약간 겁나. 마스카라는 MUDE 거 공일 클리어 블랙 이거 써줄게요. 이것도 블랙이 그냥 짙은 블랙이 아니라 살짝 물 빠진 블랙? 그런 컬러거든요. 그래서 되게 자연스럽습니다. 너무 밋밋한 것 같아서 THE SAEM 컨실러 펜슬 일 점 영 클리어 베이지 이걸로 애교살을 조금 살려줄게요. 이 정도만 잡아주고 아까 처음에 했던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애교살을 한 톤 눌러줄게요. 그래서 좀 더 자연스럽게 애교살을 풀어줍니다. 눈화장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블러셔 하기 전에 쉐딩을 해줄게요. 쉐딩도 오늘은 좀 연한 컬러로 가져왔어요. 이렇게 DASIQUE 쉐딩. 여기에 제일 연한 컬러를 묻혀서 콧대 살짝 잡아주고 두 번째 컬러랑 제일 진한 컬러 진짜 살짝 해서 코끝을 끊어줍니다. 여기 두 번째 컬러로 코 옆을 음영을 넣어주는데 너무 여기 코끝에 가깝지 않게 살짝 이 바깥쪽을 위주로 쓸어줄게요. 콧대가 너무 튀어 보이지 않게 코끝만 좀 선명하게 잡아주고 여기도 좀 눌러서 죽여줄게요. 파우더 조금만 해줄게요. 넘버즈인 판토텐산 스킨케어 백 블러 파우더. 이게 스킨케어로도 쓸 수 있는 파우더래요. 밤에 바르고 자도 되는. 이걸로 여기 팔자 광나는 거 여기만 좀 죽여줄게요. 여기도 살짝만. 너무 번들거려 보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T존만 잡아주고 나머지는 그냥 놔뒀어요. 좀 자연스러워 보이라고. 그리고 오늘 블러셔는 요거 써줄게요. 이큰 플랩 원 치크 팔레트 공이 로지 핑크. 이렇게 네 컬러가 들어있거든요. 이거를 여기에 제일 진한 컬러를 이런 조그만 퍼프에다가 묻혀서 약간 음... 요쯤? 이렇게 누르면서 발라줄게요. 좀 더 진하게 해야 보이나? 영상에서? 음, 마음에 들어! 이렇게 하고 여기에 위에 연한 컬러 두 개를 살짝 섞어서 경계를 조금 풀어줄게요. 그냥 발그레해 보이라고 잘라주고 원래 약간 눈을 죽이면 블러셔를 강조를 해줘야 밸런스가 맞거든요. 그래서 블러셔를 좀 진하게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까지 해주고 립은 하트퍼센트 로즈 베이지 이걸로 립 라인을 좀 정리를 해줄게요. 그리고 요거 COLORGRAM 누디블러 틴트 베리몰리 이거를 덮어줍니다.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티르티르 워터리즘 글로우 미니 틴트 이십사 러버블리. 이거는 색깔이 이거보다 좀 더 연해요. 그래서 얘를 약간 죽여주는 느낌으로 얹어줄 거예요. 이게 섞이면 진짜 이쁘거든요. 약간 이런 컬러인데 헉, 미쳤죠? 립이 진짜 예뻐요. 너무 예쁘다. 이렇게 하니까 블러셔가 좀 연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블러셔를 한 번만 더 얹어줄게요. 아까 전에 이거 진한 거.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요거 하이라이터를 살짝 묻혀서 살짝만 쓸어줄게요. 이렇게까지 하면 메이크업은 끝입니다. 그러면 저는 머리를 좀 하고 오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하면 오늘 메이크업을 한번 다 해봤는데요. 좀 최대한 음영을 연하게 넣어봤거든요. 좀 순해 보이지 않나요? 저 요즘에 순함에 미쳐가지고 어떻게 하면 순해 보일지 <laughs> 그거에만 빠져서 메이크업을 열심히 하는 중인데 오늘 메이크업 진짜 엄청 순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음, 좀 순둥순둥해 보이는 느낌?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여름에 너무 진한 메이크업은 더운 여름이랑 살짝 안 어울리잖아요. 여름이 될수록 좀 덜어내는 연한 느낌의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는데 그래서 요즘에 하기 딱 좋은 메이크업이니까 한 번씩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